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연중 제육 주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당신의 가장 깊은 내밀한 공간의 침묵 가운데 당신이 애타게 바라는 하느님 모상의 순수함 안에서 당신은 하느님 현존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습니까? 하느님께서 당신과 가까이 계심을 느꼈을 때와 그분과 당신이 함께 걸으며 하느님의 사랑에 안겼을 때를 기억할 수 있습니까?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자기 스스로를 하느님 손에 내맡기고 그분의 은총으로 자신을 빚으시도록 자기 자신을 개방했을 때 하느님께서 그들을 무엇으로 만드실지 깨닫는 사람은 매우 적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자신을 신뢰하는 은총을 청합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지금 여기에서 나 자신을 어떻게 발견합니까? 당신은 어느 곳에서 하느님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의 이웃들과 어디에서 함께하고 있습니까? 감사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드리십시오. 미안하게 느끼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 그들이 가진 빵이 배 안에는 한 개밖에 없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주의하여라. 바리사이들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하고 분부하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자기들에게 빵이 없다고 서로 수군거렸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빵이 없다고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완고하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너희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빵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 주었을 때 빵 조각을 몇 광줄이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열둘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빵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 주었을 때는 빵 조각을 몇 바구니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일곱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뜻을 놓친 채 상황을 피상적으로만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평소 예수님의 뜻을 보다 깊이 알아듣기 위해 필요한 만큼의 성찰할 시간을 갖습니까?
제자들은 먹을 양식을 창조하신 분 앞에서 먹을 빵을 걱정합니다. 당시 제자들은 그분과 함께 살아가면서도 예수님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현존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우리 주변에 산재해 있는 문제들에 대해 걱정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온전히 주님께 봉헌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분의 시간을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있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방금 읽은 성경 구절에 대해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어 봅시다. 어떤 부분이 당신의 마음을 움직입니까? 어쩌면 친구와 나누었던 대화나 최근에 들었던 어떤 이야기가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 떠오른 이야기가 성경 구절이 전하는 의미를 이해하는데 내게 어떤 실마리를 던져주고 있습니까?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